이사야 43장 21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. 아멘. 주님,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새벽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존귀한 시간을 주셔서 감사드리나이다. 주님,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인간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인격적 교제를 나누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만물을 다스리게 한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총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영원롭게 하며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한 것이었나이다. 곧 창조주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원하셨나이다. 하나님의 이 뜻은 힘을 이용하여 남을 압제하지 않고 자유롭게 살기를 원하는 것이고, 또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어서 영원한 삶, 영원한 자유를 누리게 인간의 은총을 베푸셨나이다. 그 은혜 감사하나이다. 아멘.